안녕하세요. 입으로 터지는 영어, 정쌤입니다. 오늘은 영어 공부가 아니라 제가 살고 있는 미국에 대해서 이것저것 얘기해볼까, 어, 미국 생활에 대해서 알아보자, 편으로 돌아왔습니다. 제가 이 땅에 이제 발을 붙이고 산 지가 해수로 거의 17년 정도가 된것 같은데요. 참 정이 붙으려고 하다가도 정이 뚝 떨어지는 나라이기도 합니다. 어제 이제 딸아이를 학교에다 드랍을 해주는데 학교에 경찰이 쫙 깔려있는 거예요. 주차장에 경찰차 막 깔려있고, 막 애를 데리고 학교 빌딩으로 들어가려고 하는데, 문도 막다 잠겨있고요. 아, 뭔 일인지 되게 궁금은 한데, 또 괜히 깔짝거리다가 욕이라도 한 바가지 먹을까봐 이제 겁은 나가지고, 막 주변을 빙글빙글 돌면서 건물 안을 막 들여다보고 이러고 있었거든요. 그랬더니 막그 학교 안에도 경찰이 막쫙 깔려있는 거예요. 근데 다행히 어떤 경찰 중에 한 분이 밖에서 어떤 어리버리한 아줌마가 들어오지도 못하고 달달달달 떨고 있으니까 나와서 친절하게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 뭐 다행히 큰일은 아니었습니다. 학교 전체가 파이어드릴, 소방훈련을 하고 있었던 거였거든요. 그래서 파이어드릴 끝날 때까지 기다렸다가 이제 애를 드랍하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근데 얼마 전 상황이 다시 떠오르는 거예요. 이때랑 되게 비슷했거든요. 학교 갔더니 막 경찰 막 깔려있고 뭐 선생님들 어수선하고 뭐 정말 그때는 뭘 물어볼 분위기도 아니었어요. 그래서 집에 와가지고 제가 지역뉴스, 로컬뉴스를 검색을 해봤더니 아니 글쎄... 제 딸아이가 다니고 있는 초등학교에 이제 스쿨버스가 애들 태우고 한 단지를 지나가고 있는데 어떤 미친 놈도 아니고 미친 x 가 거기다 대고 총질을 한 거예요. 아, 심지어 그 단지가 제가 살고 있는 곳에서 10분도 안 떨어져 있고 초등학생이 타고 있는 이제 스쿨버스에다가. 저기 옆에 사진 보이시죠? 어, 너무 끔찍하지 않나요? 정말 그 운전사 그 유리창에 총알자국이 땅땅 박혀 있는데 와, 소름 끼치더라고요. 그런데 사실 제가 여기 17년 살면서도 총을 그렇게 실제로 본 적은 한 번도 없어요. 그냥 건너 건너 듣고 뉴스에서만 보고 어느새 그냥 이렇게 익숙해져갖고 살았던 것 같은데요. 제가 예전에 한국에 있을 때한 미국 교수님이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미국에 있는 식구들이 계속 전화를 한대요. 빨리 돌아오라고. 북한이 쳐들어오면 어떡하려고 거기 한국에 있냐고. 근데 우리가 막상 한국 살고 있을 때 북한이 쳐들어올 것 같은 그런 걱정을 막 등에 짊어지고 살지는 않잖아요. 그냥 일상생활을 살잖아요. 그러니까 저도 미국에서 살면서 뭐총 얘기는 들었지만 피부로 느껴지는 위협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물론 미국 처음 올 때는 그 미국 교수님의 이제 미국에 있는 가족들처럼 저도 막 마트 가면 막 총질 막 하고 월마트에서 막 쌍권총을 막 돌리고 막 이러는 줄 알았거든요. 근데 또 어느새 먼 나라 얘기가 돼서 이렇게 그냥 살아왔더라고요. 아니 그러다가 딸내미 학교 스쿨버스에 총알 자국이 땅땅 난걸 보는데. 와, 진짜, 섬뜩했습니다. 뭐, 뉴욕이나 시카고, 이런 대도시에서는 더하면 더하지, 들어하지는 않겠죠. 또 그렇다고, 이제 뭐, 이민을 생각하고 계신 분들이나, 이렇게 뭐, 방문을 생각하고 계신 분들이 너무 이렇게 쫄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그냥 저도 이렇게 그냥 다 잊고 살아가기도 하니깐요 그래서 오늘은 어쨌든 간에 미국의 경찰 시스템에 대해서 잠깐 알아볼까 합니다. 기껏 영상 보시면서 제 삶의 넋두리나 듣고 끝나면 안 되잖아요. 여러분의 시간은 소중하니까요. 자 경찰이 영어로 무엇이냐 하면 대부분 police라고 하는데 그게 아닙니다 우선 경찰은 하나의 그 집단이기 때문에 앞에 정관사 더를 반드시 붙여주셔야 돼요 더 police 이게 이제 경찰 집단을 말하게 되는 거고 경찰 아저씨나 경찰 아줌마 한명한 한 명을 말하고 싶다면 police가 아니라 the police officer라고 해주셔야 돼요 또 여기서 발음도 한번 잡고 가볼게요 폴리스를 너무 정직하게 발음하지 말아주세요 폴리스 아니고 오 사운드가 거의 죽어서 나와요 The police 오와 으 사운드의 중간 정도 정확한 발음 한번 들어보시고요 pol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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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돌아다니다 보면 미국에서는 경찰차를 정말 많이 볼수 있습니다 그 차이에 써 있는 말이 각양각색이에요. 미국이 땅땡이가 너무 크다 보니까 경찰 시스템도 굉장히 복잡하다고 합니다. 우선 미국 전체 스테이트가 다 합쳐진 연방 국가로서의 경찰을 보자면 대표적인 게 FBI가 있죠. 연방 경찰. 얘네는 그냥 미국 소속인 거예요. 미국 땅땡이 소속. 미국이란 나라 소속. 또 US마셜이라는 경찰 그룹도 있습니다. FBI, US마셜. 얘네가 이제 나라, 미국 전체의 소속 경찰, 그리고 그 밑에 주 경찰을 볼게요. 경찰은 경찰인데 주 소속 경찰이라고 해서 State Police라고 부르고요, 또는 State Trooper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그리고 주의 밑에 단위 켜니 소속의 경찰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제가 돌아다니면서 보는 많은 경찰차는 켜니 소속이 제일 많아요. 제가 여기서 FBI 볼 일은 별로 없겠죠. 뭐 스테이트 트루폴도 마찬가지고요. 제가 살고 있는 귀넥 카운티 폴리스가 제일 많습니다. 근데 보면 이렇게 카운티 폴리스도 있지만 셰리 프라고 쓰여진 경찰차도 볼수 있거든요. 도대체 셰이프는 뭐고 폴리스는 뭔가 셰이프는 우리나라 뭐 보안관 막 이런데 얘네들이 지금 보안관 시스템이 아직도 남아있나? 이게 아니고 셰이프는 경찰은 경찰인데 주민들이 직접 선거로 뽑은 경찰들이고요. 얘네들은 뭐 이제 법정에 관련된 업무라든지 유치장 업무 이런 뭐 일들을 수행을 합니다. 또 대도시에는 당연히 사람이 많으니까 인구가 많으니까 더 경찰이 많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그 시티 전문 인력의 경찰을 시티폴리스 또는 뮤니스폴리스라고 합니다. 우리가 이제 영화에서 자주 봤던 그 뉴욕 경찰들 있잖아요. NYPD라고 써져 있는 거 얘네들이 바로 대표적인 City p o 들이에요자 다음으로 미국 경찰의 공권력에 대해서 한번 말을 해볼게요 정말 미국 경찰 무섭습니다 이제 우선 총을 갖고 있다는 생각 때문에 이제 달달 떨기 마련이거든요 그래서 운전하고 가다가 막 경찰차만 봐도 막 가슴이 두근두근 거려요 그날 아침에 또 이제 마누라님한테 잔소리 깨나 듣고 나온 경찰 아저씨한테 걸리면 딱지 덤탱이를 쓰기도 하고요 이런 일이 한번 있었어요. 그날도 제가 막 유유자적, 막 운전을 하고 천천히 하고 가고 있는데 뒤에서 막 삐뽀삐뽀 하면서 경찰차가 불을 켜고 막 쫓아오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이제 막 쫓아오는 경우에는 술 같은 데 숨어가지고 과속하는 차를 어, 잡아내거나 아니면은 길거리에서 이렇게 차를 잡아가지고서는 검문을 하고 있을 때 있거든요. 그때도 그 옆을 그냥 이렇게 지나가시면 안 돼요. 아주 겸손한 스피드로 차선을 바꿔서 돌아가 주세요. 지나치면 안 됩니다. 아무튼 제가 그날 경찰한테 잡힌 이유는 별로 어둡지도 않은데 상향등을 켜고 달렸다고 그렇게 쫓아오셨더라고요. 미국 경찰한테 걸렸을 때는 대딸이 차에서 내린다거나 뭐를 뒤적뒤적 한다거나 하면 안 된다는 라 얘기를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여기는 총기 소유가 자유롭기 때문에 제가 뭐 뒤적뒤적 거리다가는 제가 갑자기 쌍권총을 꺼내가지고 막 휘두를까봐 경찰이 먼저 쏘는 경우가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절대로 손을 이렇게 보여주고 핸들 위에 가만히 놔둬주세요. 아무튼 그래서 저도 샌드위에다 손을 많이 놔두고 달달 떨면서 기다리고 있는데 미국 경찰 아저씨는 총기를 발사할 수 있는 재량권뿐만 아니라 티켓을 주고 말고 하는 그 재량권도 갖고 있습니다. 고로 경찰 아저씨의 심기를 불편하게 하는 어행은 삼가해 주세요. 자존심에 몇 마디 쓰다가 몇백 불짜리 티켓 받고 집에 와서 엉엉 울 일이 생깁니다. 저도 창문 내리고 아주 해맑은 얼굴로 상향등이 뭐예요? 바보 같은 미소만 지으면서 계속 쳐다만 봤습니다. 다행히 아저씨가 아침에 시리얼이라도 말아 드시고 나왔는지 그러니까 이번에는 봐주겠다고 하면서 당장 꺼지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굽신굽신 하면서 당장 꺼졌습니다. I will look at you this time. 내가 이번 한 번만 봐줄게. Thank you for looking at me. 날 봐줘서 정말 감사합니다. You will receive a 복. 복 받으실 거예요. You are so lucky. 자, 여러분도 그럴 일은 없겠지만 만약에 미국 경찰 아저씨한테 잡히면 그냥 백치가 되세요. 미국 티켓값이 장난 아니게 비쌉니다. 그냥 걸렸다 하면 100불 이상이에요. 그리고 또 이건 그냥 돌아다니는 이야기인데 타주 번호판을 달고 있으면 경찰 아저씨들의 더 좋은 표적이 된다라고 하거든요. 타주 자동차에 뭐 벌금을 물어가지고 그게 얼마나 될지는 모르겠지만 그 주가 잘 먹고 잘 살려고 한다. 뭐 이런 속설이 있습니다. 뭐 사실인지는 모르겠는데 제가 몇년 전에 플로리다에 놀러 갔을 때주 경계선 넘자마자 호텔 도착하기도 전에 득달같이 등장하신 경찰 아저씨한테 잡힌 적이 있거든요. 뭐 차선 안지켰다고 250불 딱. 아, 그거 받으면서 눈에 좀 쌍심지 좀 켰다고? 갑자기 자동, 자, 등록증 내놓으라고. 그거 조금 며칠 만기된 거. 그거까지 걸려가지고 300불. 총 550불짜리 딱지를 받고, 플로리다의 푸른 하늘을 보면서 눈물을 줄줄 흘렸던 기억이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저의 어이없는 에피소드 하나 얘기해드리고, 어, 마무리를 하도록 할게요. 제가 또 타주로 놀러 갔을 때 얘긴데요. 친구들 가득 태우고 막 운전을 하고 있는데 저쪽 사거리에 사고가 났는지 백인 경찰이 막 이렇게 이제 사고 정리를 하고 있더라고요. 제가 갑자기 그걸 보고 한마디를 던져서 차 안에 있는 친구들을 다 얼음으로 만들었습니다. 어머 여기 봐, 여기는 외국인이 경찰이야. 아무튼 이렇게 17년간 살고 있으면서도 진짜 제가 외국에서 살고 있다는 거를 완전히 잊고 이렇게 살아가기도 하네요. 자 오늘 뭐 주저리주저리 주저리 쓸데없는 얘기이기도 했는데요. 그냥 미국 생활에 대한 얘기 들어보면서 쉬어가는 코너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편에서는 알찬 영어 공부 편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